안녕하세요. 투맨 중국어에서 사 급을 가르치고 있는 솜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첫날이기 때문에 OT가 있었습니다. 네, 개강 오리엔테이션이죠. 그런데 OT 못 들으신 분들이 네, 들으실 수 있게 이 동영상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실제 수업에서는 십 분 정도 오리엔테이션을 했는데 네, 동영상이니까 줄이고 줄여서 오 분에 끝내볼게요. 자, 투맨 중국어가 왜 투맨 중국어냐? Tomorrow Mandarin. 내일의 중국어여서 투맨 중국어입니다. 네, 이름 참 잘 지었죠, 그쵸? <laughs> 네, 자화자찬하고 있네요. 자, 그 우리가 내일을 위한 투자의 개념으로 중국어를 공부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중국어를 잘 할수록 네, 내일을 위한 준비가 되죠. 미래를 위한 준비가 됩니다. 왜냐면 앞으로 기회들이 많이 올 거예요. 중국어를 잘하고 계시면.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솜쌤 강의를 잘 오셨다. 네, 제가 잘 이끌어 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한, 한 달 혹은 매일 반은 한 달, 네, 격일 반은 두 달 열심히 해서 꼭 사 급을 취득하고 중국어의 재미를 붙여봅시다. 자, 재밌게 중국어 공부하는 법 어떻게 공부할까요? 네, 여기 유튜브, 페이스북, 네이버에 곰, 검색하면, 투맨 중국어 검색하면 되게 웃긴 영상들 많이 있어요. 한번 찾아가 보시고 블로그도 있습니다. 네, 여기 있는 자료들을 이렇게 옮겨놓기도 했고 시험 후기 같은 거 올라와 있으니까 블로그를 꼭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제 수업은요. 사 급 합격이 매일반 기준 한 달에 끝내는 겁니다. 격일반은 이제 두 달 들으셔야 사 급을 합격할 수 있고요. 물론 개인의 그 수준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지만 그렇습니다. 네, 잘, 어, 못하시는 분들도 열심히 따라오시면 따실 수 있어요. 충분히 다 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손, 솜쌤. 여러분들을 가르치는 솜쌤이 누구냐? 자, 솜쌤은 계속해서 발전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어제 들은 강의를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 이제 선생님들을 위한 그 트레이닝 캠프라고 그래서 제 그 북경대 대외한어과 교수님들의 강의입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文化是什么, 문화가 뭐냐에 대해서 배웠는데 그것 외에도 학생들을 어떻게 잘 가르칠 수 있을지, 네, 중국어 교사로서의 그런 어떤 자질 이런 것들도 온라인을 통해 이렇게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배운 것들을 여러분들께 다 열심히 잘 가르쳐 드릴 테니까 네, 열심히 재밌게 배워보시고 또 다른 스타 강사들을 벤치마킹도 해요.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는 솜쌤이다. 노력솜이라 저를 불러주세요. 네. 자, 이, 이렇게 제가 다 이런 것들 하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을 잘 가르치기 위함이죠. 그쵸? 네, 여러분들. 자, 요거는 저희, 제가 한 장짜리 나눠드린 시간표에 다 적혀 있어요. 네, 요 날짜에 맞춰서 오시면 됩니다. 삼월 이일, 오늘이니까 여기, 오늘은 여기. 이런 식으로 삼월 육일이 오늘이에요. 그러면 여기 진도를 나간다는 뜻이고. 그래서 요거대로 해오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요것도 저 그 한 장 나눠드린 그 프린트물에 다 있으니까 네, 여러분들 제가 굳이 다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이거 읽어보시면 되죠. 네, 요거는 사 급 저희 교재, 교재 사 페이지에 있어요. 네, 있는 내용이고 시험을 이제 한두 달 후에 바로 보시는 걸로 신청을 하세요. 최대한. 네, 너무 늘어지면 좋지 않습니다. 네, 너무 늘어지면 공부가 이렇게 몰입이 안 되고 늘어지게 돼서 네, 삼월이나 사월에 시험 보시는 걸로 이렇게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사 급은 어느 수준이냐? 중국어 학습 시간이 요 정도 되신 분들, 중문과 사 학기 이상이신 분들, 중국어 단어를 천이백 개 정도 알고 계신 분들입니다. 사 급 소개 및 접수 방법이 역시 책의 오, 육 페이지에 있고 사 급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을지, 그리고 복습과 숙제는 어떻게 하는지가 칠 페이지에 다 적혀 있으니 한번 쭉 읽어보세요. 자, 각 영역별 설명을 간략해드리면 듣기, 독해, 쓰기죠. 다 백 점, 백 점, 백 점 만점이고 총 삼백 점 만점, 백팔십 점 이상 통과입니다. 네. 그리고 삼 급과 사 급을 비교하면 삼 급은 활용어휘가 육백 개면 됐어요. 근데 사 급은 무려 천이백 개나 됩니다. 그리고 또 사 급의 특징이 쓰기가 있다는 건데 작문이 있어요. 작문이. 쓰기가 또 배점이 높아요. 육 점 칠 점으로. 그러면 쓰기를 제대로 잡아야 사 급 합격이 가까워지는데 어떻게 쓰기를 잘해요, 솜쌤? 물어보면 저는 문, 무조건 단어 문장 많이 암기하라고 해요. 어떻게 머리에 든 것 없이 잘 쓸 수가 있겠습니까? 틀린 문장 많이 많이 계속 쓴다고 실력이 늘까요? 일단 머릿속에 든 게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암기 수첩을 제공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솜쌤과 한 달 혹은 두 달 동안 열심히 암기하면서 재밌게 중국어를 배워봅시다. 네, 그럼 수업 시간에 또 만나요. 이상 개강 오티였습니다.